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노TV의 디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라이더, 좀 램램TV 소리가 났는데, 제가 라이더를 무려 저 혼자 160 뭔가 169를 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뭐를 해볼 거냐면요. 잘 들려요? 일단 오늘은 이건 아니고, 오늘은 영상이 짧아가지고 한번 제가 노트에다가 한번 낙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재밌을지 가봅시다. 간다. 오! 가고 이거 해주고, 야, 야, 낙서하기. 아, 좋고요. 잘 됐습니다. 이거 됐고, 자, 여기에 이제 두께는 안 좋구나. 이걸로 이거 아니, 이걸로 아니 무지개 하고 이거 하고 디로리로 리로리로. 왜 무지개 색이 안 되냐? 무지개 파란색, 민트색. 오, 민트. 이걸 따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야, 낙서한다. 자, 오늘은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제가 자동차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자동차 잘 못 그려가지고 아닌데, 이거 원래 잘 안 돼서 이해해 주십시오. 뭡니까 이거? 이거는 일단은 이건 자동차가 아니고 그겁니다. 이거 그거. 막 애들이 갖고 노는 거 있잖아요. 뭐. 그겁니다. 일단은 아주 대충 네. 오, 나 은근 잘 그리는데, 나 뭔가? 뭔가 이 은근 잘 그려. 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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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나 은근 잘 그려. 여기 앉는 의자. 오, 운전대. 나 잘 그리는데, 뭔가 은근? 아, 일단은, 자, 그럼 사람을 그려야죠. 또, 사람 쫄라맨으로 딱 그려주고요. 지금은 여기에 꼬맹이들이 여기 3명 서 있고, 가지고 완성! 아, 저장됐대요. 얘가 기가 막히죠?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한 영상은 한 2분 정도 더 찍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낙서가 이게 바로 이번에는 이걸로 색을 좀 바꿔서 칠해볼까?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 두께를 마지막이니까 두께를 좀 파란색으로 딱 하고, 딱 이 정도 하고, 아, 짱, 좀 먹을, 이제 아세요? 아, 여기에다, 이제는 빨간색 두께를 조금 낮춰주고요. 파란색을 자, 저장됐죠? 아, 꾹꾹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때까지 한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0월 20일, 12월 11일, 12월 11일, 12월 11일, 12월 11일, 12월 11일, 11월 12월 11일, 12월 19일, 12월 19일, 12월 19일, 1월 18일, 1월 18일, 1월 18일, 1월 18일, 1월 18일 이렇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메모한 거 보여드리죠. 진동. 뭐야 이거? 누가 썼어 이거? 아, 우리 사촌 동생이 있었나봐요. 진동이라고. 제 별명을 진동, 매일 진동이라 부르는데 밤을 쓰고 이사를 간 날 번개가 쳤다. 희디디디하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뿅! 안녕!